최근에 주호민 씨도 뻑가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한 것이 알려졌습니다. 그러면 주호민 씨가 뻑가를 상대로 제기한 소송에 관해서 그 일정을 알아보고 문제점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호민 씨가 뻑가의 영상 정보를 확인한 것은 2월 21일 또는 22일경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그리고 4월 29일 수원지방법원에 소장을 접수하였습니다. 그리고 나서 5월 1일에 그 영상을 제출하고 과즙세연이 제기한 소송에 주민번호와 주소에 사실조회 신청을 했습니다. 그래서 5월 7일에 수원지방법원이 과즙세연 사건인 서울중앙법원에 사실조회 촉탁서를 송달해서 12일 날 도착하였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두 가지 의문점이 있습니다. 이 두 달 동안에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? 첫 번째, 소장을 접수하면서 뻑가의 이름을 기재합니다. 박땡땡. 그렇다면 이 이름을 어떻게 알게 됐을까요? 그리고 그 이름이 맞는지는 어떻게 알았을까요? 두 번째, 과즙세연 사건에 사실조회를 보낼 때 과즙세연의 사건 번호는 어떻게 알았을까요? 주소와 주민번호를 알기 위해서 사실조회를 신청했습니다. 그런데 이 두 가지 의문점은 풀리지 않고 있습니다.